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기록하고 계신가요? 먼저 HINA 다이어리로 독서 기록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손발이 찬 편이라 머그워머를 꼭 옆에 두고 계속 따뜻한 음료를 마셔줍니다. 엄마한테도 선물했는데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올해는 좀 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어보고 싶어서 만다라트 sticky note를 이용해서 이렇게 책리스트를 만들어 보았어요. 가운데는 소설, 고전, 예술, 에세이, 인문 등의 카테고리를 적어주고 9칸에는 읽고 싶은 책들의 이름을 적어줬어요. 벽돌 책들도 올해 꼭 여러 권 완독을 해보려고 합니다. 중간에 리스트가 바뀌어도 최대한 개수는 유지하도록 노력해보려고요. 여러분도 만다라트 스티커 이런 식으로 적용해보셔도 재밌을 거예요. 완독한 책에는 도형 툴을 이용해 네모를 그려준 후 뒤로 가기 버튼을 한번 누르고 색상을 어두운 색으로 변경해주면 이렇게 칠한 것처럼 나타난답니다. 다른 칸을 칠할 땐 복사 붙여넣기를 이용해주면 쉽게 칠이 가능합니다. 모든 칸을 올해 채워보도록 노력해볼게요. 다음 칸은 방금 만든 표에 책들의 표지를 모아두었어요. 그 다음 페이지는 취미 캘린더. 책 선반에서 캘린더로 사진을 이동한 후 기존의 책을 삭제해주면서 선반에 있던 책들을 하나씩 줄여줄 거예요. 선반은 비워가는 재미, 캘린더와 만다라트는 채워가는 이런 소소한 재미에 독서가 더욱 재밌어지더라고요. 지금부터는 28, 19일 파주여행의 기록입니다. 1월 초에 많이 아프기도 했고 일에 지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던 중 김영하 작가님의 여행의 이유를 읽었던 게 떠오르며 어딘가로 떠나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날씨가 추워 야외 활동보다는 정말 휴식을 취하고 싶어서 선택한 곳이 지지향인데요. 파주 출판단지 안에 있는 지지향은 북스테이, 하루 종일 책을 읽으면서 휴식하기 정말 안성맞춤이었답니다. 책들을 자유롭게 읽을 수도 살 수도 있어 체크인 전 한참을 구경했어요. 이 작가님도 호텔에서 편하게 일을 했다고 하네요. 엄마도 엄청 떠나고 싶으신지 여행 코너에서 이런 귀여운 책을 살피고 계시더라고요. 시간이 되어 체크인한 이 방에는 TV가 없어요. 대신 몇 권의 책들이 꽂혀 있답니다.
숙소 컨디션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하루 종일 1층에서 책 읽을 거라 괜찮아요. 책 두 권을 챙겨왔고 이번 여행에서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를 완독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곳을 지나 1층으로 내려가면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문발살롱이 있어요. 밤새 여기서 책 읽을 예정이랍니다. 숙소 앞에 바로 편의점도 있고 카페도 있어서 편리했어요. 현재 시간 4시 30분, 이제 본격적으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방해받고 싶지 않은 시간에는 이렇게 독서 모드로 변경해 두어요. 가장 중요한 연락 외에는 알람이 울리지 않고 어플도 설정한 어플만 볼 수 있어 집중력이 높아진답니다. 아이스크림과 브라우니가 듬뿍 올라간 커피로 당 충전해주고 읽기 시작합니다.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스포를 주의하라고 해서 정말 아무것도 안 보고 읽기 시작했어요. 하나 딱 들은 게 있었다면 중반까지는 조금 내가 뭘 읽고 있는 건가 싶을 수 있다는 거였어서 각오를 하고 봤더니 다양한 정보에 오히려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원체 문학보다는 비문학을 선호하는 편이라 정보성으로 느껴지는 글들이 흥미로웠는데 전기 같으면서도 에세이 같기도 하고 과학서 같기도 한 새로운 형식이 즐거웠어요. 엄마는 무슨 책 읽으시나 구경 갔더니 이번엔 이렇게 귀여운 빵 이야기 나오는 여행책을 보고 계시네요.
여기는 스페인.
빵, 배고프다. 저녁은 2층에 있는 문발 식당에서 먹었어요. 메뉴는 오삼불고기. 저녁 먹은 후에 아빠는 세금 공부, 엄마는 그림 그리시고 저는 옷을 갈아입고 편하게 책을 읽어봅니다. 살짝 졸려져서 1층으로 내려와서 간식 먹으면서 또 책 읽기. 그리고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그 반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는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바로 메모장부터 켠답니다. 스포하면 안 되니까 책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못하지만 뒤쪽으로 갈수록 제가 검정 인덱스 많이 붙여놓은 거 보이시죠? 정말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하면서 살 거예요. 다음 날은 미메시스 아트 뮤지엄에 다녀왔어요. 포르투갈 출신 건축가인 알바로 시자의 작품인데 곡선, 직선, 자연, 그리고 빛이 너무나 아름답게 어우러진 곳이랍니다. 사진을 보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기가 크지 않아서 금방 둘러볼 수 있었어요. 목각 인형을 통해서 욕망, 감정 등을 표현하거나 70억 개의 개개인의 다름을 표현한 작품도 있었고 이면에는 자연재해가 가려있고 우리가 보는 자연의 모습을 표현한 작품을 보며 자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미메시스는 자연 채광으로 건물의 조도를 조절할 수 있게 설계되어 최소한의 조명만을 사용하고 있어서 시간대마다 공간에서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계절별로 시간대별로 문을 닫는 시간도 다르다고 합니다.
건물도 멋있고 전시도 흥미로웠답니다. 마지막으로 헤이리 마을에 방문해서 카페에서 파블로바를 먹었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파블로바 맛집이 있다면 저에게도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집에 돌아오는데 너무 막혀서 운전하는 아빠가 고생을 하시긴 했지만 정말 제대로 마음 편안하게 푹 쉬고 돌아올 수 있었던 여행이었어요. 파주 출판단지 여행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책을 읽고 독서노트 작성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로 검정색 인덱스를 붙인 부분 위주로 독서노트에 옮겨준답니다. 독서대는 책 읽을 때보다도 이렇게 종이책 문장을 옮길 때 사용해주고 있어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스포 위험이 있으니 지금 읽고 있는 이토록 평범한 미래 함께 작성해 볼게요. 제가 저번 주에 노션 템플릿 공유해드렸었는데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제목, 저자, 분야, 그리고 책을 어떤 형식으로 읽었는지 표시해주고 아직 읽는 중이니까 읽는 중에도 표시해줄게요. 전체 페이지와 읽은 페이지를 설정해두면 얼마나 읽었는지 보는 재미도 있답니다. 그리고 표지도 꼭 넣어준답니다. 자세한 방법은 저번 영상 확인해주세요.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이토록 평범한 미래라는 김연수 작가님의 소설인데요. 저도 최근에 미래를 걱정하며 보냈던 시간이 많았는데 소설에서는 현재에서 과거만 기억하면 살 것이 아닌 미래를 기억하며 살라고 합니다. 미래를 기억하는 것이 가능할까 싶지만 우리도 사실 크고 작은 일들을 겪으며 살아왔지만 지금 우리는 평범한 현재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처럼 미래도 지나치게 비관적이거나 낙관적일 필요 없이 포기하지 않는 한 이토록 평범한 미래가 찾아올 것이라는 이야기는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내용 중에서 사소할지라도 지금까지와 다르게 살겠다고 결심만 해도 눈앞에 풍경이 바뀐다고 했는데 전에 읽은 책에서도 나에게 영향을 미친 모든 것들의 종합이 나이며 어떤 것을 보느냐에 따라 내 세계와 나의 존재가 바뀐다는 글도 읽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제 가까운 곳에 좋은 것들, 좋은 문장, 좋은 생각거리들을 두려고 노력한답니다. 예를 들면 좋은 책 읽기, 유튜브 구독 목록을 책이나 교양, 공부거리로 변경하기, Instagram에 부계정 만들어서 나와 좋은 취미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기, 자극적인 유튜브 대신 교양 프로그램이나 오디오북 듣기, 나에게 좋은 말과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과 많은 대화 나누기, 그리고 다양한 전시 보러 다니기입니다. 리움미술관의 마우리치오 카텔란전을 멤버십 프리뷰로 보고 왔어요.
사람들이 적어서 쾌적하게 전시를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유쾌한 작품도 많고 충격적인 표현 방법을 지닌 작품들로 마음을 사로잡거나 강한 감정을 이끌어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작품들도 있었어요. 최근에 삶과 죽음에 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터라 마음에 와닿는 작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바나나의 작품명인 코미디언 라떼 마시면서 리딩 룸도 꼭 구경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달콤한 바나나 맛이 나는 게 왠지 나도 바나나를 먹어버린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여러분도 얼른 티켓팅하셔서 카텔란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참고로 전시는 7월 16일까지고 전시 및 오디오 가이드 모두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며 찰리는 홀수 시간에만 나오니 예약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